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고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reformer를 이용해서 홈필라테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스프링과 foot bar 세팅을 하실 거예요. Foot bar는 다섯 번째 칸에 걸어주시고요. 스프링은 파란색 하나를 걸어서 준비해주세요. 그대로 기구 위로 올라가셔서 발가락을 꺾어서 shoulder block을 밟아서 준비하시고요. 엄지손가락까지 모두 위로 올려서 시선 정면 바라보고 골반은 neutral 골반에서 준비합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서 가슴을 천장 쪽으로 열어줄 거고요. 내쉬면서 고개부터 당겨오면서 흉추 분절하시고요. 그대로 골반 굴려와서 이마랑 허벅지 가깝게 엉덩이 한번 조여줄게요. 한 번 더 마시면서 꼬리뼈 다시 풀어내면서 천천히 고개 들고 시선 정면 마셨다가 다시 내쉬면서 고개부터 당겨오면서 등 둥글게 말려서 cat stretch. 이번에는 고개부터 들어 올릴 거예요. 마시면서 고개 들어 올리고 가슴 그대로 허리 골반까지 열어줬다가 내쉬면서 골반부터 말아오면서 복부 둥글게 복부 힘 한 번 더 느껴주고요. 한 번 더 마시면서 고개 들어 올리고 가슴 펴주고 내 척추를 순서대로 풀어줄 거예요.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부터 조여오면서 골반 말아서 복부 둥글게 그대로 마시면서 neutral 골반으로 돌아갈게요. 이번에는 기구에서 다리를 벌리고 foot bar 쪽을 바라보시고 준비해주세요. 다리를 양옆으로 꺼내주시고 reformer 가운데 정도에 앉아주실 거예요. 오른손으로 기구 가운데를 잡아주시고 왼손 만세 만들어서 마시면서 왼쪽 가슴 크게 부풀리면서 내려가요. 다시 내쉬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왼쪽 골반 바닥으로 꾹 누르고 내쉬면서 옆구리 힘을 사용해서 올라옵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up. 그대로 팔 바꿔서 반대쪽 가볼게요. 왼손 잡아주시고 오른손 만세. 어깨는 한 번 더 끌어내려주고요. 팔은 멀리 뻗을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오른쪽 늑간 사이사이가 더 열리는 거 느꼈다가 오른쪽 골반을 누르는 힘으로 일어나요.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 천장 쪽으로 열어주고 내쉬면서 up.
마지막 마시고 손 멀리 찌르다가 내쉬면서 올라갑니다. 그대로 우리 오른손으로 foot bar의 옆쪽에 있는 가장 오른쪽 면을 짚어주실 거고요. 왼손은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뒤로 돌아서 뒤에 있는 shoulder block을 짚을 거예요. 이때 왼쪽에 있는 shoulder block 뒤에 멀리 있는 shoulder block까지 짚이시는 분들은 허벅지 안쪽 조이고 최대한 멀리 짚으려고 해볼게요. 이때 골반이 같이 따라가 버리지 않게 발바닥은 눌러서 바닥을 지지해 주시고요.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날개뼈를 꽉 조이면서 뒤로 회전. 한 번 더 마시면서 살짝 돌아가고 내쉬면서 가슴부터 리드해서 몸통을 뒤로 열어주세요. 마시고 마지막 셋. 몸통이 빨래 자르듯이 돌아갈 때 내 척추는 더 위로 길어져요. 그대로 천천히 돌아가 주시고 반대쪽 갈게요. 왼손으로 옆면을 밀어내려고 하면서 멀리 있는 shoulder block 짚어주시고요. 그대로 엉덩이 바닥으로 꾹 누르고 내쉬면서 몸통 회전 갑니다. 마시면서 살짝 풀어주고 한 번 더 둘. 마셨다가 셋. 가슴 한 번 더 열려고 하고 그대로 손 풀어서 천천히 돌아가 볼게요. 네, 이번에는 누워서 준비를 하실 거예요. 두 발 모두 foot bar 위로 올려주시고요. 천천히 누워서 어깨가 shoulder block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서, 그리고 코와 가슴, 내 치골은 reformer 가운데에 누워있는지 확인해 주실 거고요. 그대로 양옆 shoulder block에 걸려있는 내 스트랩을 가지고 오셔서 짧은 스트랩을 손에 끼워서 준비해 주세요. 그대로 오른다리 천천히 tabletop, 왼다리 tabletop, 두 다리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서 준비합니다. 그대로 어깨가 이렇게 shoulder block에 닿아 있지 않게 어깨 살짝 끌어내려서 준비할게요. 그대로 마셨다가 허리를 바닥에 천천히 누르면서 내쉴 거예요. 이때 복부 힘으로 허리를 바닥에 바짝 붙여주시고요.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면서 팔을 천천히 아래로 내려볼게요. 어깨 끌어내리고 팔 멀리 뻗으면서 손끝 길게 늘려줄 거예요. 이때 손바닥이 바닥에 닿기 전까지 내려주시고요. 한 번 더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가고 내쉬면서 다운. 시선은 계속 천장을 바라보고 계실 거예요. 한 번 더 마시면서 올라갔다가 tabletop 유지하면서 셋. 두 번 더 갑니다. 내쉬면서 다운. 마지막 마시고 다섯.
그대로 올라갔다가 이번에는 팔을 내릴 때 다리도 한번 뻗어보실 거예요. 오른 다리를 먼저 뻗어볼게요. 내쉬면서 팔 내려갈 때 오른 다리 사십오 도를 향해서 뻗어주세요. 이때 발은 약간 V자로 바꾸셔서 엉덩이랑 허벅지 안쪽에 힘 더 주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무릎 접고 돌아갈 때 팔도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내쉬면서 왼다리 가볼게요. 왼다리 뻗으실 때도 발이 뻗는 게 아니라 복부에서부터 다리가 길게 늘어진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대로 무릎 접고 들어갈 거예요. 셋, 배에서부터 힘 연결시켜서 허리 바닥으로 붙이고 그대로 마시고 들어갔다가 넷, 뻗기. 마시고 접고 다섯, 접어주고 여섯, 하나씩만 더 가볼게요. 하나, 다리 곧게 뻗어주고요. 접어왔다가 내 아랫배에서부터 힘 출발한다고 느끼면서 길게 늘려주세요. 그대로 무릎 접고 들어오시고 한 발 한 발 내려놓고 어깨 편안하게 휴식합니다.